예, 그 다음은 이제 노사협의회와 노동조합이 어떻게 다른가를 이제 좀 종합적으로 비교해보는 차트를 제가 딴 데서 따온 건데 잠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조합을 다루는 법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이라면 노사협의회를 다루는 법은 근로자 참여 및 협력 증진에 관한 법률이다. 이렇게 구분되는 건 우리가 배웠고, 노동조합은 노동자들이 주체적으로 세우는 것이고, 노사협의회는 사용자가 30인 이상 사업장에 사업자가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됩니다. 목적은 각각 따로 있지만 노동자 중심이냐 사용자 중심이냐가 다르고, 노동조합이 중심이 되어서 당사자가 되는 거고, 이는 노동조합원이 아니라도 모든 노동자가 어떤 당사자 내지는 구성 주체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담당자들은 노동조합 대표가 담당자이고, 이는 노동조합 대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일반 직원들 전체 중에 선임된 근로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임금이나 노동조합 근로시간과 관련된 노동자 사회경제적 조건에 관한 모든 내용들이 협의사항이 될 수가 있는, 협상사항이 될 수 있는데, 생산성 향상이나 노무관리에 관계된 사항들이 이제 노사협의의 협의 대상이 되는 것이고, 법적인 효력은 협약과 협약을 체결하고 그 협약은 당연히 노동법적인 효력이 있고요. 위반하면 형사처벌의 대상이 됩니다. 여기에서는 경영사항 보고나 안건에 대한 협의사항이 있고, 위반할 때 법적인 처벌의 내용은 없고 고충사항이나 이제 불만 제기사항이 될 수가 있고, 요 내용을 이제 단체 협약의 안건으로 올릴 수는 있습니다. 올려서 요게 이제 문제가 되면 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의 규율에 따라서 효력을 발휘하게 되는 내용이고요. 이제 그런 정도 차이. 그러니까 그 사용자 입장에서는 노동조합 말고 이것만으로 하자라고 하는 압력을 많이 가하는데, 그 이유가 이런 성격상의 차이 때문에 그렇다는 거 한번 알아두시고, 그러나 법적으로는 두 가지는 별개로 존재합니다. 이게 있다고 해서 이거 불필요하다라고 말하면 그게 노동법 위반이 되는 거예요. 두 가지 다 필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범위를 좀 넓혀서 ILO 차원으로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ILO 8개 핵심 협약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요 네 가지 결사의 자유, 강제노동 금지, 차별금지, 우리가 보기에 너무나 당연한 내용들, 이미 우리나라 노동법에서는 근로기준법이나 노동조합법에서 다 인정하고 있는 법인데, ILO 차원에서는 이제 이 국제노동기구지 않습니까? 여기에 참여하고 있는 나라가 200개 가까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비준하고 있지 않은 게 4개나 있어요. <laughs> 그나마 이 김대중 정부 이후에 요게 이제 됐고, 그 이전에는 가만히 있어봐. 요 부분은 우리나라 맞네. 비중이, 그죠? 비준한 게 김대중 정부 이후입니다. 그 이전에는 이것조차도 안 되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보세요. 그래서 이게 전교조나 공무원 노조들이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는 게 민주노총 차원에서 결사의 자유, 단결권 보호, 요 부분에 미흡한 게 뭐겠어요? 예를 들면 비정규직에 관해서 사실상 우리나라 법에도 엄밀하게는 비정규직조차도 노동조합 만드는 거 다 허용이 되거든요. 근데 안 되고 있고, 공무원들도 몇 급 이하? 6급 이하만 허용하고 있고 6급 이상은 허용 안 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제약이 있다는 거예요. 결사의 자유, 단결권이나 교섭권에도 제약이 있다. 이런 게 이제 문제 제기가 되어 있고, 강제노동, 그냥 글자만 보면 강제노동을 허용 안 하는 게 당연하고 근로기준법에도 허용 안 하고 있는데 왜 이걸 인정 안 하지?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사실상 강제노동을 하는 게 많아. 예를 들면 연장근로. 원래 연장근로도 노동자가 동의를 해야 연장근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분위기를 타고 억지로 니 자꾸 협조 안 하고 동의 안 해주면 해고당해, 무언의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게, 이런 게 사실상 다 강제근로에 해당한다는, 무언의 압박을 하는. 그래서 좀 더 이제 들어가 보죠. 교원노조법이 따로 존재합니다. 우리 별도로 공부를 안 했지만 제가 엑기스만 보면 몇 줄 안 돼요. 99년부터 이제 교원노조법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정치활동 아직까지 금지하고 있고, 단결권이나 교섭권에 제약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쟁의행위는 아예 금지하고 있고요.
중노위의 중재재정이 있는데 이 중재재정 아까 사실상의 노동법정이라 그랬죠. 이걸 따르지 않으면 벌금 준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해고하게 만들고 사실상 정치활동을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정치활동도 좀 더 세부적으로는 수업 시간에 일해야 되는 시간에 정치활동하는 거는 금지하는 거 저는 뭐 오케이.
음.
근데 방과 후에 내가 어떤 정당 활동을 하거나 후원하거나 이런 것까지 막는 거는 지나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요, 예를 들면 ILO 핵심 해약을 비준하면 보충역 제도를 폐지해야 하나요? 아니다. 사회복무요원 선택권을 부여하는 제도 개선은 필요한데 폐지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강제노동 중에 하나가 보충역이나 공익요원, 이게 강제로 노동시킨다는 의미로 해석이 된다는 거예요. <laughs> 군인 제도에서 군인의 삽질, 강제노동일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런 게 ILO 기준에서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뭐 기업별 노조 가입할 수 있는, 당연히 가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기준에서 보면 해고자도 결사권, 단결권에 저촉되지 않고 가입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지금까지 교원노조는 인정했지만 여전히 세부 조항에 들어가면 해고자들은 실업자들은 뭐 또는 퇴직자도 가입 못하게 하거든요. 근데 독일 교원노조법을 보면 다 가입할 수 있어요. 학생도 가입할 수 있어요. 저도 유학생으로서 독일 공공부문 노조에 가입하고 뭐 싸울 일은 없었지만 노동조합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조합원은 할인 혜택을 받아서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고, 제 스스로 그런 혜택을 받았고 그랬습니다. 하여간 세계적으로 상식적으로 인정되는 이런 가입조차 못하게 하는 게, 파업까지는 좀 제약이 따른데 이것도 내용적으로 봐야 돼요. 정치적인 어떤 그 정책을 두고 싸우는 거는 안 된다고 제약을 둘 수 있지만, 교사나 공무원도 근로기준, 뭐 휴가라든지 그 임금이라든지 잔업에 대한 뭐 이런 거 보장이라든지 이런 거 제대로 지급 안 될 때 당연히 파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일반 노동자의 권리를 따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교사가 교육 정책을 두고 파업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은 조금 신중하게 뭐 토론을 할 필요는 있겠죠. 에? 어쨌든 이제 그런 부분들. 저보고 노동부 장관 하라 그러면 그것까지 허용해야 된다고 봐. 왜? 아니, 교육 전문가들이 교육 정책에 학생의 그 수업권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입시 체제에 문제가 있다면 이 문제를 문제 삼을 수 있는 가장 첨단의 선두에 서 있는 분들이 자기의 이익을 위한 것만 가지고 싸우라 그러는 거는 오히려 조직 이기주의를 조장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이 정책적인 문제를 제기한다면 저는 허용해야 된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제 의견을 물어본다면 나 아직도 법적으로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많아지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ILO 협약이 되면 6급 이하만 단결할 수 있다는 건 폐지가 된다는 거죠. 자기가 원하면 간부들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때로는 우리 생각해 보세요. 과장이나 부장급에 해당하는 분들도 한편으로는 사용자 입장을 대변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나도 근로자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런 점에서 내가 원하면 가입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예민하게 다가온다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공무원 노조법도 2006년부터 합법화됐는데 단결권, 교섭권은 보장이 되지만 행동은 금지되고, 이게 이제 악성 조항이다 이제 이런 거고, 저는 내용과 그 어떤 절차를, 내용을 보면서 그리고 일정한 절차를 지키면 허용해야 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저는. 그리고 공무원은 그 공무 수행하는 시간 동안에는 활동을 못하는 거 오케이. 그러나 그 이후에는 할 수 있어야 되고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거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6급 이하죠. 우리 보통 고시를 보고 들어가면 5급 사무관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사무관 다음에 뭐죠? 서기관, 4급, 그렇죠? 이런 사람들은 전혀 못 가입하게 되는데, 그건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그 ILO에 가입하게 되면 이제 협약에 비준하게 되면 이제 그런다는 이야기고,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자, 요 정도 쉬었다가 또 하겠습니다.